네, 선생님. 오늘은 한 분에 있어서 좀 건강과 앞으로의 좀 미래 한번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 네.
연세가 좀 있으신데,
네. 어떻게 보면 작년부터 이분한테 좀 상문의 기운이 들어왔다는 말이 나오거든요.
네.
그리고 올해 갑진년에 접어들어서는 조금 위험하다. 좀 안 좋네요. 그런데 이분의 전반적인 명예의 나이를 보면 지금 정확한 것 같아요.
음,
지금 어떻게 보면 뭐 한국 나이로 89세잖아요.
네.
이분의 명을 보면 80 후반, 길게 잡으면 91세, 92세 이래까지는 보이는데, 작년부터 상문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또 사자들이 조금은 왕래하는 형국이다. 나이가 많으신 분이라서 제가 뭐 무시하는 건 아니고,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이 사람이 앞으로 살아갈 나이이 10년 이상이 되고 괜찮다면 이제 우리가 흔히 무속적인 행위, 대수대명이라는 게 있어요. 뭐 좀 사자의 기운을 걷어내고 상문을 걷어내고 아픈 거를 조금 이렇게 걷어내는 그런 게 있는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속적인 힘을 빌리기보다는 뭔가 이제 좀 의학적인 힘을 조금 빌려야 되지 않겠나.
음,
이분은 그 전부터 제가 볼 때는 80에 어떻게 보면 초중반으로 넘어가면서 몸을 쳤어요.
네.
몸을 쳤고, 사주 자체가 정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남자지만 정말 화려한 사주예요. 여자 못지않게.
음,
여자 못지않게 화려한 사주다. 예를 들어 노래를 가수로 해서도 성공을 했을 끼고, 뭐 배우로 해도 성공을 했을 끼고, 개그맨으로 해서도 성공을 했을 거고, 정말 다재다방 한 면이 많으신 분이다.
음,
그리고 이 사람이 시대를 잘 태어났으면 나랏밥도 드셨을 거다. 예전 시대가 아니라 지금 현재에 태어난 이런 시대에 태어났으면, 왜? 이 사람도 초년부터는 가문은 항상 열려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는 끼를 내가 이렇게 조금 내려놓고, 예를 들어 공부를 조금, 이때 당시에는 부모들이 공부시켜주기도 힘들고 많이 배우기가 힘들잖아요.
네.
이분 세대 때는. 하지만 지금 세대는 얼마든지 금전도 금전이지만 내가 공부를 하려면 얼마든지 여건이 되잖아요. 이분이 요런 데서 만약에 공부를 많이 했으면 정말 하다못해 정말 내가 높은 자리에서 남을 가리키는 선생이라는 소리 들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간직에 앉았으면 정말 하다못해 내가 국회의원, 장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는 또 사주고. 하지만 뭐 이 사람의 사주를 봤을 때 조금 그러니까 뭐 우리가 뭐 정치하시는 분이나 연예인이나 뭐 이렇게 나이가 드셔서 돌아가시면 뭐 큰 별이 졌다, 뭐 우리가 그분 전국 노래자랑에 그 돌아가신 분 송해 선생님 있잖아요.
네. 네.
그는 선생님의 사주, 그는 기운이다.
어, 이분 지금 건강이 좀 많이 안 좋은데, 앞으로 좀 2, 3년 정도면 좀 힘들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올해를 조금, 특히 올해 조금 잘 넘기셔야 돼요.
어, 음,
올해하고 내년 상반기 4월 달까지만 또 잘 넘긴다면 아까 제가 말한 대로 뭐 91살, 92살까지는 좀 바라볼 수가 있지 않겠나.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분은 누구시지?
이분은
나이 많으신 분.
그 배우 신구 씨입니다.
어, 예, 예,
맞아요. 본명은 신순기.
예, 어,
지금 이제 2년 전부터 급성 신부전증을 앓고 있어서
어, 어. 아무튼 나도 그 신구 그 선생님을 참 그 재밌잖아요.
네.
연기도 잘하시고 그분 좋아하는데 빨리 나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 이제 제 같은 경우 이제 이는 상황에 가족분들이 와서 점을 보면 그냥 뭐 저는 한마디로 제가 도와드릴 거는 없습니다.
음,
의학적인 시술, 치료, 약 뭐 하실 거 다 해보시고 또 그동안 자제분들도 자주 찾아뵈시고 제가 드리는 말은 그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은 이제는 나이가 많아서라기보다는 이제 제가 뭔가 이 점집이라는 거는 답을 주는 곳이고 해결을 해주는 곳이잖아요. 근데 그 손을 대기에는 제가 이제 조금은 역부족이죠.
음.
어.
이게 무속적인 힘으로는 좀 한계가 있다는 거네요.
음. 그렇죠.
어,
아무튼 뭐 잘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입니다.